안녕하세요. 예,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신명순의 전하라는 예, 작품을 공부하겠습니다. 전하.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무게가 있네요. 그렇죠? 예. 자, 내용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예, 극중극이라는 작품이에요. 본문학습 가겠습니다. 숙주, 신숙주입니다. 그래서 신숙주. 저 선생님, 제가 신숙주라는 인물과 비유되는 것마저 저로서 불쾌합니다. 아, 이게 인물이 정서가 금방 나왔네요. 자, 여기서 이제 학자가 나오는데요. 신숙주의 비판적인 인물에게 내부극에서 숙주 역할을 맡긴 것은 인물의 인식 변화를 의도한 겁니다. 이게 결국은 학자가 이제 주된 인물로서 이제 숙주에게 역할입니다. 역할, 학생들 역할인데 이제 진짜 연극에서 신숙주 역할을 해보라고 맡깁니다. 그래서 인식의 변화를 의도한 겁니다. 이제 뒤에 부분 나 보면 더 확실해집니다. 신숙주와 같은 신씨이며 본까지 같은 자네다. 아, 이런 공통점이 있네요. 그래서 혈통을 거슬러서 자네의 먼 할아버지 입장이 한번 되어보게 하면서 예, 학자는 역시 인식 변화를 의도한 거죠. 그러니까 틀극이라고 있죠. 틀극. 틀극에서 학자가 인물의 인식 변화를 위해 숙주에게 내부극. 그러니까 이제 틀극이라는 거는 예, 이 내부극 밖에 있는 걸 틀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틀극에서 내부극으로 진입하면서 예, 신숙주의 마음을 그대로 가져와서 인식의 변화를 유도하는 거죠. 이제 학자의 입장에서는. 숙주는 뭡니까? 제가 그 사람, 못마땅한 심정이 그 사람이라는 단어에 나왔잖아요. 그 사람이라는 것은 굉장히 못마땅하다. 뭐 이런 얘기가 담기죠. 불쾌하다 이거죠. 서더라도 친구들을 배반하진 않아요. 아, 그러니까 결국 불쾌함의 원인이 바로 친구들을 배신한 거잖아요. 신숙주, 신숙주가 많은 사육신, 그죠? 그런 친구들 있죠. 성삼문이라든가, 예, 박팽년, 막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학자, 좋아. 그럼 자네, 자네의 의지로서 신숙주 입장을 타개해보게 그랬군요. 타개라는 것은 현실을 해결해봐라, 뭐 이런 얘기군요. 그러니까 신숙주의 역할에 빠져서 그러면 신숙주의 입장에서 네가 그 현실 문제에 한번 어, 생각을 해서 해결해봐라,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역지사지의 입장으로, 응? 신숙주의 입장이 되어봐서 네가 한번 어떤 행동을 하는지 한번 마음을 가져봐라, 뭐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예. 결국 자네 자신보다 이 신숙주 그분을 존경하게 될 걸세, 이런 얘기네요. 그러니까 틀극에서 이제 학자가 내부극에서의 줄거리를 한정하지 않은 거죠. 그죠? 내부극에 이제 신숙주 역할을 맡을 텐데 그 줄거리를 한정하지 않았기에 이 내부극에서 등장인물이 자율적으로 연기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대본, 줄거리가 한정되어 있지 않은 거죠. 그래서 마음껏 자기의 입장과 생각을 펼쳐봐라라는 아주 독특한 그 연극이네요.
숙주, 전 그렇, 그렇지 않을, 그렇지 않을 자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네요. 그렇죠? 당당한 태도를 갖고 있죠. 이 숙주라는 인물이. 학자는 뭐 그래? 그럼 한번 도전해보세. 뭐 이런 얘기죠. 세조, 이제 새로운 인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는 이제 그동안 숙주와 학자가 대화, 대화를 했고, 이제 세조라는 인물이 나온 겁니다. 저 선생님, 자, 학자를 설득할 수 있는 자신감이 넘치는 말투는 아니에요. 뒤에 보면. 그래서 세조가 연극에 대한 준비가 돼 있지 않아서 걱정하는 말투입니다. 뭐냐 그랬더니 세조, 전 다른 얘기입니다만 저희가 그 옛날 사람들의 입장으로 돌아가 본다는 건 이해하겠습니다. 그죠? 예, 이런 건 이해하네요. 하지만 저희 옛날 의상, 그러니까 이제 세조의 입장에서는 지금 예, 옷, 의상에 대해서 이제 걱정하는 거네요. 그렇죠? 자, 요 장면에서 옛날 의상을 입지 않아도 어때요? 관객들은 컨벤션에 따라 내부극의 배경이 조선시대임을 암묵적으로 동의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컨벤션이라는 건요, 관객과 배우 사이에 미리 약속해 놓은 암묵적인 그런 동의 약속입니다. 아셨죠? 네, 이게 컨벤션이에요. 그리고 저희 궁중어 같은 거 서툴러서, 예, 궁중어, 그렇죠? 궁중에서 쓰는 말인데 연기를 할 만한 이 무대 공간이 협소한 것을 걱정하는 어투다, 이건 아니죠. 그렇죠? 예, 무대 공간하고 상관없이 세조가 이제 궁중 언어 이거에서 서툴기 때문에 걱정하고 있다는 걸 우리 여기서 확인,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때 학자가 웃고 있네요. 걱정할 것이 없다는 얘기죠. 안심해라는 얘기겠죠. 그렇죠? 학자는 세조의 걱정에 대해서 옷이나 말 등이 우리가 연극할 수 있는 목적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렇죠? 연극의 목적은 뭐겠습니까? 그 격변기 계유정난이죠. 당시 그 세조가 이제 수양대군이 왕권을 찬탈하는 그런 장면에서 그런 정치적 격변사에서 어, 실리와 어떤 그 충의를 가지고 음, 가치관의 대립 이런 걸 어떻게 풀어가는 건지 뭐 이런 것이 아마 연극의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문제는 대단한 것이 아니니 걱정하지 말라고 지금 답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보게 의상에 대한 고증이나 궁중어 따위라면 저속한 야담 잡지에도 아주 자세히 나와 있다. 그러니까 걱정할 게 없다. 우리가 목적하는 바는 그따위 옷이나 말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지금도 그때도 제도나 풍습이 차이가 있겠지만 우리가 연구해보려는 거, 이게 바로 목적하는 바잖아요. 부작용을 일으킬 정도로 대단한 게 아니지 않나. 사소하다 이거죠. 그런 걱정은 하지 말아라 라고 학자가 이야기하는 거고요. 예. 자, 세조 역은 자네가 맡도록 하게. 때는 이제 세조가 즉위한 지 이제 일 년 후라고 합니다. 이제 시간적 배경이 나왔어요. 자네는 저 무대 위로 올라가게. 이제 이제 틀극에서 어떻습니까? 내부극으로 지금 진입하는 장면이 바로 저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옳지, 옛날에 산과들을 뛰어 돌아다니며 어, 주색을 즐기던 자네가 아닌가 하면서 수양은 이제 왕이 됐네. 대군에서 이제 왕이 됐다는 얘기죠. 표정이 좀 더 침울했으면 좋겠네 라고 하는 거예요. 학자가 이제 어떻습니까? 연출가의 어떤 역할을 갖다 지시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 장면이 되네요. 그렇죠? 세조 잘 안 되는데요. 이제 연기가 좀 어색하니까 일동이 이제 웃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페이지 가시겠습니다. 학자가 이제 뭐라고 말해요? 잘해보게. 자신감을 좀 가지라고 하는 거죠. 정말 배우 같은데 하면서 정군 불 좀 박지 않나? 뭐 이런 얘기죠. 손으로 스위치를 끄는 신용을 하는 정찬손입니다.
조명이 꺼졌어요. 자, 자신이 없는데요. 계속 이제 일동이 이제 웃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 감정을 돋우는 데는 음악이 최고지 하면서 자네들은 날 따라오게. 옆에서 그렇게 웃으면 방해가 될 테니 퇴장하자 이거죠. 그래서 세조와 이제 숙주만 남고 다른 사람들 이제 퇴장하는 장면이에요. 자, 성삼문이 이제 딱 등장을 하네요. 성삼문. 그렇죠? 저 선생님, 우리 어떤 정해진 얘기 줄거리 같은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삼문이 이제 새로운 인물인데요. 이 성삼문은 이 줄거리가 없어서 걱정하는 장면입니다. 줄거리. 탄탄한 줄거리가 없잖아요. 뭐 이런 얘기죠. 그랬더니 학자가 또 웃죠. 뚜렷한 줄거리가 있다면 아예 토론을 계속할 필요도 없잖냐. 그러니까 그쵸. 줄거리가 있다면 뭐 거기에 맞는 대본을 그대로 모사하면 끝나는, 끝나는 거 아니냐. 근데 토론이라는 건 뭡니까? 결론을 내어놓는 게 아닙니다. 입장을 서로 서로의 가치관과 그 생각을 서로 교환하고 대립하는 것이 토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실하게 그 인물들의 입장을 한번 더듬으면 되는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도 틀극에서 학자가 내부극에서의 줄거리를 한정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내부극에서 이 등장인물들은 어떻습니까? 자율적으로 연기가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고정되어 있는 연기가 아니라 자율적인 생각에 맞, 맞게 진짜 성삼문이 되고 수양대군이 되고, 그렇죠? 그런 그 연기에 빠지라는 얘기입니다. 성삼문, 그래도 어떤 질서 같은 게 필요해요 라고 하는 거죠. 이건 뭡니까? 다양한 연기 경험이 부족하다는 걸 걱정하는 건 아닙니다. 이 줄거리가 뚜렷하게 없으니까 막연하니까 그런 걱정과 불안감을 성삼문은 갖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학자 또 허허 이것 보게 자네의 발은 자네가 명령한 질서를 잃어버린 채로 이렇게 길을 가, 잘 가고 있지 않냐. 유추적인 사고죠. 자네는 여기까지 오는 동안 나와 얘기하느라고 발에 신경 쓸 틈이 없었을 테니 말이야. 여하튼 굳이 그 질서라는 것이 거슬리면 교통순경한테나 가서 물어보게 라면서 이 질서라는 것은 여기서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퇴장합니다. 이제 저는 퇴장하고 성삼문 고개를 갸우뚱하고 시계소리 한시를 친다. 이어서 음악이 흐르죠. 그러니까 예, 소리와 음악이 지금 효과음이 지금 나오겠죠. 그래서 시계소리, 음악 등 효과음이 나오면서 이 기점으로 이걸 시작점으로 출발점으로 틀극 속에서 이제 어떻다? 내부극으로 지금 예, 전환되는 장면이에요. 전하 이제 돌아가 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하면서 세조 피곤한가? 라고 하면서 끝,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끝났고요. 이제 중간 부분 내용 보시면 그날 밤 이제 중요한 밤인데 조선의 왕 세조는 성삼문을 비롯한 사육신이 역모를 꾀한다는 것을 듣고 이들을 처형하는 겁니다. 아, 굉장히 예, 비극이 일어나는 역사적인 참극이 일어나는 시절입니다. 윤씨, 자 윤씨는 이제 신숙주의 부인입니다. 자 보세요. 형장에 무엇 때문에 가셨어요? 형장, 그렇죠? 예, 형틀을 맨 그런 사, 음, 곳입니다.
숙주, 그들과 함께 죽는 것보다는 그들의 죽음을 보는 것이 내게는 더 큰 시련입니다. 나는 나를 시험했어요. 그들의 증오까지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숙주의 이제 뭡니까? 입장이 돼서 이제 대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더 큰 시련이기 때문에 친구의 아픔을 눈으로 봐야 되는 것까지 다 자기가 견뎠다. 그것이 당신의 자존심이 구원받을 수 있나요? 라고 하죠. 자존심? 당신 아직도 사리를 잘못 깨닫고 있어! 라고 하면서 신숙주가 예, 자기의 의사를 분명히 밝히네요. 그들은 폭군에 저항했어요. 그들은 정의를 위해 죽었다라고 이제 윤 씨가 바른 말을 하죠. 아니야, 어리석은 죽음이야. 그들의 죽음이 백성과 자신에게 감상적인 동정을 불러일으켰을 따름이지 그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죽었다는 겁니다. 어떤 명예라든가 이런 것들, 충성심 이런 것 때문에 죽었다는 거예요. 단순한 감정, 낭만 이런 어떤 주관적인 감정 때문에 그렇게 행동했을 뿐이지 진정한 실, 실질적으로 나라를 위한 마음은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윤씨, 당신이 하시는 일은 자기 자신을 위한 일이 아니었던가요? 라고 이제 반박을 하죠. 그들이 죽은 건 명예 때문이야. 그들은 딱 하나밖에 몰라. 충성심이야. 어리석은 이름을 지킨다는, 충성이라는 어리석은 이름을 지킨다는 것이 명예의심을 이제 불러일으켰고 그들은 그래서 죽은 거야. 그런데도 결국 올바른 일을 위해 죽은 게 아니라 나이 어린 단종에 대한 충성을 바치기 위해서 죽은 거야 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숙주의 나름대로의 논리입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신숙주는 배신자의 아이콘입니다. 그리고 오죽하면 그 숙주나물이 이 신숙주의 이름에서 따온 겁니다. 이 신숙주. 아주 지긋지긋하고 질긴 나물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걸로 봐서 신숙주의 이러한 역할극을 맡으면서 신숙주의 입장이 되어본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음, 그러한 장치죠. 윤씨, 당신은 수양대군의 폭정을 정당하다고 하, 주장하셨잖아, 주장하시는군요. 그랬더니 어느 면에서는 그건 타당해. 그렇죠. 이건 동의를 한 겁니다. 그는 야심가야. 수양대군을 말한 겁니다. 이 나라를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야. 아, 그러니까 신숙주는 뭡니까? 나라를 유지할 수 있는 적합한 인물로서 예, 신숙주가 이제 세조의 편을 든 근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죠? 나라 걱정하는 것이 예, 사욕심만 있는 게 아니란 얘기죠. 지배자는 정에 의해 결정되지 않아. 그죠? 사사로운 개인적인 감정에 좌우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의로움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정과 단절을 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신숙주의 논리는 그겁니다. 나라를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수양대군 이 사람이야 라는 겁니다. 나이 어린 단종을 모시는 것보다는 이 나라의 그 앞날을 위해서 세조 수양대군의 편에 섰다라는 논리를 지금 펴고 있는 겁니다. 그때 이제 아내 윤씨가 뭐라고 합니까? 배반이에요. 그건 비겁한 배반이라고요. 모두 당신의 생, 당신이 응? 목숨 하나 건지기 위해서 지조와 절개를 굽혔다고 다 비난하고 있어요. 그 오명은 영원히 벗어날 수 없는 거예요. 라고 하면서 예, 비판을 하고 있네요. 숙주, 난 그들을 설복시키는데 예, 말로써 어떻습니까? 예, 설득해서 돌이키려고 했는데 실패했다는 거죠.
상황을 복위시키는 것은 무사와 안녕만을 바라는 늙은이들의 고집에 지나지 않는다고. 이 상황은 이제 단종입니다. 늙은이라고 하네요. 젊은이와 늙은이의 그 차이점 아시죠? 예, 쓸데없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늙은이들은. 상대방의 판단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고 <laughs> 불안해하는 어투는 아닙니다. 예. 상황을 복위시키는 인물들을 폄하하는 겁니다. 날이 내리깔고 하는 숙주의 어떤 입장이 확인이 드러난 겁니다. 결국 그들은 전하의 악명과 함께 영원히 그 충성심으로 떠받쳐지겠지. 백성들이란 그런 죽음을 좋아하니까. 철면 피해요. 응? 당신 어떻게 얼굴이 이렇게 두꺼워요, 이거예요. 결국 당신은 그들과 인연을 끊음으로써 부귀 영달을 얻었군요. 명예, 그렇죠? 예, 그것 부정하실 생각이세요? 그랬더니 부정할 수 없는 것은 마음의 불안이야. 아직 내 머릿속에 형장에서 사지를 들이고 피를 흘리는 친구들의 모습이 선하게 아주 분명하게 떠올라. 그 모습은 아마 영영 내 머릿속에 지울 수가 없을 거야. 그리고 영원히 신씨 일가의 운명도 벗어날 길이 없겠죠. 라고 하면서 이렇게 토론하는 장면이 지금 나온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런 그 대사들을 통해서 작가의 의도는 분명히 드러났네요. 예, 어떤 예, 우리가 알고 있던 일반적인 상식을 어떻습니까? 입장을 서로 바꿔서 예, 생각해 보는 거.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새로운 그 사람의 어떤 가치관을 새롭게 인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윤씨와 숙주 간의 쟁점인데요. 윤씨와 숙주의 의견 대립이죠. 자, 첫 번째, 사육신 정의를 위해 죽었는가라는 물음에 예, 이 부분, 그들은 폭군에 의해 죽었어요와 그들이 죽은 건 죽은 거야 하면서 윤씨와 숙주의 대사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정의를 위해 죽었느냐. 그 다음에 세조의 폭정은 정당화될 수 있느냐. 이 부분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찾아보시면 되겠죠. 신숙주의 행동은 비겁한 배반이었냐, 이런 것들. 또 신숙주의 배반은 자신을 위한 일이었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한 거고요. 다섯 번째는 백성들은 사육신을 충신으로 평가할 것인가. 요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윤씨와 숙주가 공통된 견해입니다. 모두들 당신이 뭐뭐 할 수 없어요. 결국 그들은 죽음을 좋아하는 이 장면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예, 사육신을 충신으로 평가할 것인가의 문제는 둘 다 공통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구분하는 건 안, 쟁점이 안 된다는 거죠. 이 부분이. 자, 등장인물은 뭐 여러 사람 나옵니다. 학자, 세조, 신숙주, 윤씨, 뭐 정, 성삼문, 정찬손, 하인 막 이렇게 전체적인 등장인물이에요. 자, 이 전하는 아래 도식과 같이 이제 틀을 보시면 되는데요. 틀극이라는 거는 A를 이제 틀극이라고 하고 이 내부극을 이제 B라고 한다면 극중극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막, 마치 소설의 액자식 구성처럼요. 그죠? 예, 그런 모양인데 관객들은 이제 관객과 배우 사이에 어때? 미리 정해놓은 암묵적 약속인 컨벤션에 따라 이제 실제 상황인 것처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극중극의 구조는요, 틀극의 배우들이 각각 역할을 분담해서 내부극의 배우나 관객이 되는 겁니다. 예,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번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과거의 역사적 사실이 어떻습니까? 현대적으로 재해석할 수 있는 것, 바로 이런 지점이 주제의식이라고 봅니다. 저는요. 예, 이런 지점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예, 핵심 정리와 편성 특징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핵심 정리 극중극이고요. 역사 대본입니다. 그리고 서사극이고요. 그리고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몸부림치는 인간의 갈등과 고뇌를 잘 제시했고요. 천구백구십칠 년, 구십팔 년도에 발표된 작품입니다. 자, 특징에 가시면 실제 역사적 사건의 왕위 찬탈, 이걸 소재로 했어요. 그래서 상황을 재현해 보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재현해 보는 거. 또 학자는 역사적 사건의 판단을 유보한 겁니다. 유보, 유보. 그래서 각자 인물의 역할을 맡게 해서 틀극에서 내북으로 전환한 인물이다. 그래서 학자 역할 중요하고요. 내북에는 이런 인물들이 나오는데 크게 세조와 신숙주, 그다음에 성삼문과 윤씨가 갈등의 큰 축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예, 보시면 되고요. 세조와 신숙주는 실리론 대변, 그렇죠? 국가의 안정을 위해서 기존의 왕인 단종을 몰아내야 된다라고 하면서 뭡니까? 실리론을 내세운 겁니다. 그리고 성삼문과 윤씨는 이제 명분론, 그러니까 실리와 명분이 지금 충돌하는 장면이죠. 그래서 충성을 위한 거, 그렇죠? 예, 마치 그 이게 어떻습니까? 인조 때 명나라에게 친화책을 써야 된다, 강경책을 써야 된다, 뭐 이런 그 실리론과 명분론이 지금 있었지 않습니까? 김상헌과 최명길이 대립하는 그런 그 현실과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런 장면들이. 이러한 갈등은 결국 세조에 의한 성삼문의 처형, 윤씨의 자결로 막을 내립니다. 결국 중국무로 막을 내리게 되네요. 그래서 극중극 형식을 이용해서 상대주의, 자 중요하네요. 상대주의적 입장, 역사를 상대주의적으로 인식해서 과거의 사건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다. 아주 중요한, 예, 중요한 표현 특징입니다. 이 부분이. 또 강, 인물에 대한 관객들의 평가를 유도합니다. 그렇죠? 유도하는 거예요. 관점에 따라 사실이 서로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예, 관점이 얼마나 예, 중요한지를 좀 보여주는 그러한 연극입니다. 그리고 줄거리 이제 완투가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 그 극중극 아주 그 특이하고 개성이 넘치는 그런 작품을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어, 모의고사를 보니까 전체적으로 굉장히 그 최신의 작가들 그리고 최신의 작품들이 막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 단순 암기나 이러한 예, 기계식 공부는 절대 도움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